대한민국 부동산 정보를 빠르게 전하는 부동산 그래프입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며 최근 한 달간 안산시 단원구 30평 형대 아파트 중에서 하락액이 가장 큰 5곳입니다. 5위는 초지동 행복한서해그랑블 32평이 최고가 5억 6,300만원에서 1억 7,500만원 하락한 3억 8,800만원. 4위는 원곡동 안산 푸르지오 8차 32평으로 최고가 5억 5천만원에서 2억원 하락한 매매가 3억 5천만원. 3위는 고잔동 안산 레이크타운 푸르지오 34평이 9억 9,500만원에서 2억 500만원 하락한 매매가 7억 9천만원. 2위는 고잔동 호수공원 대림 35평으로 최고가 7억 1,500만원에서 2억 1,500만원 하락한 매매가 5억원. 1위는 선부동 안산 라프리모 33평이 최고가 8억 5천만원에서 2억 5,500만원 하락한 매매가 5억 9,500만원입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